금호석유화학이 페놀 유도체 합성고무 등의 수익 개선으로 올해 4천억 원대 영업이익을 낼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2년간 역대급 호조를 누리는 대형 화학사들에 비해서 느린 걸음이지만 앞으로 행보에 관심이 모아집니다. 장가희기자입니다.
금호석유화학이 24분기 만에 1분기 영업이익 1,000억 원대 달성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63%가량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 같은 실적 개선은 BPA 사업이 주도합니다. 이를 담당하는 금호피앤비의 지난 1분기 영업이익은 300억 원을 웃돈 것으로 추정됩니다. 에폭시, PC 등의 수급 호조로 BPA 관련 수요가 증가하는 덕분입니다. 합성고무, 수지 등 전통적 캐시카우 제품들의 수익성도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합성고무의 경우 중국 재고 증가에도 불구 견조한 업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ABS와 PS를 주력으로 하는 합성수지 사업 시황도 좋습니다. 합성수지는 지난 1분기 전년보다 2배 넘는 200억 원 수준의 영업이익이 전망됩니다. 올해 금호석화는 전부문 실적 개선으로 지난 2011년 이후 다시 한번 4천억 원대 영업이익 회복이 전망됩니다. 최근 2년 동안 역대급 시황 호조를 누리는 대형 화학사들보다 실적 개선 흐름이 느리지만 재무구조 개선으로 본격적인 성장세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아시아경제TV 장가희입니다.